손흥민에게 노벨 평화상을 수여해야 한다. 상대팀 싸움을 말린 한국 축구대표팀 손흥민을 향한 영국의 극찬 입니다. 경기 도중 7회 선수들의 틈을 중 제1 손흥민의 행동이 영국에서도 화제인데요. 한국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지난 칠레와의 평가전에서 칠레 선수들의 다툼을 중지한 장면이 이슈가 됐습니다. 경기가 풀리지 않자 하프라인 인근에서 칠레 팔로 디아스와 벤자민 크스체비치가 서로에게 화를 내며 말다툼 했는데요. 어깨로 몸을 부딪히는 어깨 빵도 했습니다. 그러자 근처에 있던 손흥민이 끼어들어 둘을 갈라 놓았습니다. 손흥민은 한 선수를 손으로 밀어냈고 다른 선수를 손으로 붙잡아 있는데요. 이러한 소음인의 월드 클래스 인성이 영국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겸손한 손흥민은 두 명의 칠레 선수가 싸우는 것을 막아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상대팀 손흥민이 평화유지군 역할을 했다. 손흥민이 연속해서 그들을 밀어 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골든 부츠를 첫 수상했는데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오를 지도 모른다. 매비 3일팬은 손흥민에게 노벨 평화상을 수해야 한다고 농담 했고 다른 팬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인가? 손흥민은 다른 팀의 주장 역할도 않는구나 라는 댓글 달았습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메일은 손흥민이 칠레 선수들이 말다툼을 벌이자 전문성과 리더십을 보여줬다. 평화유지군 역할을 맡아 칠레 선수들을 밀어냈다. 손흥민이 디아스를 원래 위치로 밀고 팔로 코스트비치를 붙잡아 개입했다. 며 소셜미디어에 손흥민이 노벨 평화상 후보로 지명되어야 한다는 농담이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팬들은 손흥민을 북한에 보내면 남북을 통해 시킬 수 있을 것. 손흥민이 칠레 주장 같다는 재미있는 반응을 내놓았는데요. 또한 포르투갈 유명 언론도 손흥민 선수의 인성을 호호평했습니다. 세계 랭킹 29위 한국은 8위 포르투갈과 12월 3일 2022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H조 3차전으로 대결합니다. 브루트 카아 3대 스포츠 신문 중 하나인 아이볼라는 칠레 수비를 맡은 쿠 시체 비치와 디아스는 실정책 이미 내 굽히지 않고 거친 말을 주고받았다. 감정 이상에 달려들었다. 손흥민이 개입한 후에야 화를 진정했다며 보도했습니다. 경기하다 말고 동료 간의 물리적인 다툼도 이례적이지만 상대 싸움을 말리는 것은 더 특이하다고 주목한 앞 올라는 손흥민은 평범한 사람보다 인품이 훨씬 더 뛰어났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또한 칠로 축구 매치의 골 마스트드는 그대로 놨다면 주먹을 교환하기 직전이었다. 손흥민이 폭력 사태를 막아준 것은